암이라는 단어 참 무겁죠. 이걸 들으면 보통 끝없는 고통, 상실, 절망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잖아요. 대부분은 딱 거기까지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 바로 그 어둠의 이면에 관한 거예요. 한 인간이 가장 혹독한 시련 속에서 마주하게 되는 정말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얼굴? 그 양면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만약에 내 인생을 그냥 송두리째 무너뜨릴 것만 같았던 그 끔찍한 시간이 오히려 나한테 어떤 선물을 남긴다면 어떨까요? 와, 진짜 믿기 힘든 질문이죠? 근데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먼저 그 무게부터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 질병이 한 사람의 삶에 드리우는 그 짙은 그림자. 그러니까 부정적인 경험의 실체가 대체 뭔지 말이에요.
그 시작은 몸이에요. 수술과 항암 치료가 남기는 통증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온몸을 그냥 짓누르는 듯한 피로감, 입맛은 사라지고 밤에는 잠도 못 자고 어제까지 너무나 당연했던 내 몸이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낯선 감각. 모든 게 바로 여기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몸이 이렇게 무너지니까 당연히 나라는 정체성도 함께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거울을 봤는데 거기에 너무 낯선 사람이 있는 거예요. 머리카락은 다 빠지고 몸은 완전히 변해버렸고 건강했던 과거의 나와 병든 현재의 나 사이에 생긴 그 깊은 틈, 그 균열 속에서 완전히 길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텅 빈 자리를 채우는 건 정말 끝이 없는 두려움이에요. 아, 나 죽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공포, 또 재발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 그리고 가족들한테 짐이 되는 것 같다는 그 미안함까지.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불확실성이 이 모든 감정을 그냥 한꺼번에 집어 삼켜버리는 거죠.
근데 이 모든 걸 더 힘들게 만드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혼자라는 느낌이에요. 주변 사람들이 힘내라고 말해주잖아요. 그게 진심인 거 알아요. 아는데 어쩐지 그 말이 너무 공허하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더 마음의 문을 닫게 되고 결국 세상에 오직 나만 홀로 뚝 떨어진 것 같은 그런 깊은 고립감에 빠지게 됩니다.
이 모든 고통의 끝에서 결국 터져나오는 단 하나의 절규가 있죠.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 이건 그냥 궁금해서 묻는 질문이 아니에요. 이건 자신의 운명을 향한 분노고 정말 깊은 절망의 표현인 거죠.
그런데요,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정말 놀랍게도 모든 게 무너져 내린 바로 그 자리에서 예상치 못했던 빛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고통의 가장 깊은 곳에서 피어나는 긍정적인 경험들. 자, 이제부터 그 반대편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 내용들을 보면 마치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그 고통에 대한 어떤 대답 같지 않으세요? 그 혼돈 속에서 오히려 삶의 우선순위가 놀랍도록 명확해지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사랑의 진짜 의미를 정말 뼛속 깊이 깨닫게 되고요. 그렇게 시끄럽던 마음에도 이전에 없던 평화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아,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였구나 하고 비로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그 변화는요, 아주 사소한 것들에서부터 느껴져요. 따뜻한 차 한 잔이 주는 그 온기, 창문으로 쏟아지는 햇살 한 줌, 우연히 들려오는 음악 한 소절. 예전 같았으면 그냥 스쳐 지나갔을 모든 순간이 갑자기 너무나 생생하고 소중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뭐랄까, 삶의 밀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경험인 거죠. 아니, 근데 어떻게 한 사람 안에서 이렇게 극단적인 고통과 기쁨이 같이 있을 수 있는 걸까요? 이게 그냥 몇몇 사람들의 특별한 경험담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심리학은 이 기묘한 역설을 설명해줄 아주 흥미로운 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분석심리학의 거장 칼 융의 말인데요. 고통 없이는 아무도 의식에 이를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고통이라는 게 그냥 피해야 할 장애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높은 차원의 나, 진짜 나를 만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만 하는 관문으로 보는 거죠. 융이 말한 개성화 과정이라는 게 바로 이겁니다. 평생에 걸쳐서 내 안에 흩어져 있던 여러 조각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온전하고 진정한 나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 뭐 퍼즐 맞추기 같은 거죠. 평소에는 이 과정이 아주 천천히 진행되거든요. 그런데 암이라는 엄청난 삶의 위기 앞에서 이 과정이 폭발적으로 빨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여정의 핵심에는 대극의 일치라는 정말 놀라운 원리가 숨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온전해진다는 게 내 안에 어두운 부분, 나쁜 부분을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삶과 죽음, 기쁨과 슬픔처럼 완전히 정반대되는 것들을 모두 껴안을 때 비로소 하나의 완전한 존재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암 환자가 겪는 그 극심한 고통과 예상치 못한 기쁨은 서로 다른 게 아니라 결국 온전한 나로 가기 위한 동전의 양면이었던 셈입니다. 그래서 이 여정의 최종 목표는요, 상처 하나 없이 강철처럼 단단해지는 완벽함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나의 약함, 나의 두려움, 그 모든 어두운 부분까지 전부 끌어안아서 마침내 하나가 되는 것, 바로 온전함인 거죠. 이 둘은 정말 다른 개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대체 어디로 향하고 있는 걸까요? 이 놀라운 변화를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하는 아주 오래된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연금술이에요.
옛날에 쓸모없어 보이는 납덩어리를 빛나는 황금으로 바꾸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이 여정은 고통이라는 이 무거운 납을 지혜와 통찰이라는 눈부신 황금으로 바꾸는 과정과 똑같습니다. 역설적이지만 가장 어둡고 무거운 그 경험이야말로 가장 빛나는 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일한 재료가 되는 겁니다. 어떤 한 환자분이 남긴 이 기도는요, 지금까지 우리가 나눈 모든 심리학적인 설명을 뛰어넘는 정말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이 고통은 더 깊은 사랑을 배우는 과정이다. 아, 결국 이 모든 여정의 끝은 사랑을 향하고 있었던 거네요. 사실 오늘 이 이야기는 단지 암투병에 대한 것만은 아닐 거예요. 그쵸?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에서 크고 작은 시련을 겪으며 살아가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힘들었던 그 시간은 과연 당신에게 무엇을 남겼나요? 어쩌면 그 고통스러웠던 자리에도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반짝이는 황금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